할렐루야. 옆에 분에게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2층도 잘 오셨습니다. 지금 영국 교회는 크게 잘 지은 교회들이 이슬람으로 넘어가고 또 스케이트장으로 변하고 또 공연장으로 변하고 또 심지어는 술집에서 그걸 사가지고 강대상 자리는 A급, 요 앞에는 B급, 이렇게 해서 이제 참 비참한 이런 현실을 우리가 맞고 있어요. 그리고 이슬람화 되어 가고, 그 다음에 미국 교회, 지금 미국 교회가 어마어마하다 그러는데 자꾸 갤럽 조사에서는 미국 교인 40%가 교회를 나간다, 이렇게 계속 통계를 내니까 교회 자체적으로 조사를 했어요. 제가 지금 통계는 2004년 통계예요. 17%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하고 나홀로 예배를 드리고 교회가 점점 늙어가고 있다. 이제 이것이 우리 한국 교회도 곧 우리의 문제가 될 것이다. 그런데 원인을 어디에서 찾냐면, 따랐습니다. 주일학교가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요런 통계를 가져와서 여름 성경학교 우리 교육부장님이, 팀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한국교회가 그래도 아직은 기회가 있으니까 하나님 한국교회에 소망을 주시옵소서인데, 그 소망이 뭐냐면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게 소비다, 또 그들이 모르겠냐 그러지만 제가 보니까 잠깐 커서 또 다음 세대를 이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해주고 그들을 만나면 예쁘다고 해주고, 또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청교도의 예배가 어떤 예배냐면 다 가족 단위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 떠들지 않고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냐 그러면서 부모가 물어보고 그 아이가 기억했나 안 기억했나 보면서 그들을 이렇게 잘 양육할 수 있는 이런 예배가 청교도 예배예요. 그리고 혹 말을 안 들으면 주차장에 가서 어머니 아버지가 권투를 해서 좀 엇박질르기도 하고, 말 잘 들으면 내가 너에게 아름다운 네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러면서 약속하면서 점점 교정해 가는 것, 이게 청교도의 교육이라. 7월 달부터는 우리가 이제 전 성도와 전 자녀가 함께 예배 드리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는데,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따랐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으로 가르칩시다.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야다는 요아스의 고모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제사장이에요, 여호야다가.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세벨의 딸이 아달랴라는 사람이 남유다에 와서 자기 여호아스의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바로 손자들이고 뭐고 다 목을 베어가지고 왕이 될 만한 그 혈족을 다 죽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6년간을 통치할 때 이 여호야다가 마침 그 왕족 될 만한 그 요아스 왕을 이제는 자기 집에 숨어들여 가지고 6년을 키워요. 그러면서 왕으로 세우고 그가 잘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러면서 잘 가르쳤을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역대하 12장과 더불어 이 말씀을 보야 이렇게 완전하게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보니 따랐습니다. 요아스는 정직한 왕이며 성전 예배를 중심으로 했고 바알을 섬기고, 여기에는 이상한 것들이 성전에 들어온 거예요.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수축하는데 속건제 속죄제 드리는 은은 제사장 몫으로 주고, 또 그 다음에 드려지는 모든 은혜 예물은 성전 수리하는 궤를 만들어 가지고 이 아름다운 성전을 잘 이제 회복되어 가지고 우리가 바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그러면서 아주 성실한 왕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시대를 지났을 뿐 아니라 그가 이제는 여호와의 야다의 말을 잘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아름답게 갔던 왕이 바로 이제 요아스 왕입니다. 그런데 정말 여호야다가 나이가 들어서 130년에 죽고, 그러니까 얼마나 여기서 아파서 죽었다 않고 늙어서 수명이 다했다는 거예요. 가장 이상적인 죽음을 맞이한 거예요. 그것도 130년이나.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장사를 하고 나니까 그 신앙의 모든 사람들이 조언을 해야 되는데 그 장로들이나 그 지휘관들이 요아스 왕에게 다른 소리를 하는 거예요. 바알을 믿어야 됩니다. 이방신을 믿어야 됩니다. 근데 귀가 약해가지고 그 소리가 점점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예배가 무엇가 있느냐, 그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아스 왕에게 계속 선지자를 보내는 거예요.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렇게 해도 말을 듣지 아니하니까 마지막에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가 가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도와주셨는데 그 하나님을 당신이 버렸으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신다고 합니다. 이 메시지를 전하니까 그 요아스 왕이 참 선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강팍해지니까 그 자기의 사부면 사부, 선생님 이상의 선생님, 또 아버지 이상의 아버지 되는 그 여호야다의 아들을 성전뜰에서 돌로 쳐 죽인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은 뭐라고 하면 따랐습니다. 은혜를 잃어버린 사람, 작은 군대에도 큰 군대가 지는 일. 작은 군대, 아람의 모든 군대가 왔을 때 거기에서 작은 군대가 왔지만 그 하사엘에게 성전 있는 기물 보물 다 주고 다윗이 숨겨놓은 보물 다 주면서 나 살려달라고 생명을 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작은 군대의 모든 일들로 인하여 떠나게 된 다음에 자기 부하들에 의해서 살해되면서 마지막 생애를 비참하게 맞았던 것이 요아스 왕의 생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요아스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여호야다의 말을 들었을 때는 국가가 하나님의 중심으로 갔는데, 그것이 떠난 다음에 이제 그 국가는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다, 적은 적군에도 그 모든 일들이 패배하고 비참한 인생이 되었다고 성경은 오늘 딱 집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 따랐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호야다가 되어져야 합니다. 믿습니까? 지금 그래서 미국 교회에서 또 하나 일어나는 부흥의 운동이 뭐냐면, 야, 우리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가정이 회복되어졌는데 교회 학교 15분 설교로 우리 자녀를 맡길 수가 없다. 그러면서 자녀의 통합 예배가 이루어진다 해서 이제 그 교회들이 마음과 뜻을 정성을 다해서 어떤 운동이 일어나냐면, 우리 자녀는 우리가 책임을 지어야 한다. 그러면서 그 운동이 지금 일어나기 시작한 게 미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운동이에요. 오늘 저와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따랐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여호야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신명기 6장에 있는 말씀대로 내 마음에 새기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이 없으면 자녀에게 아무리 얘기해도 말씀이 없는 것은 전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 다음 세대가 이제는 건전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무쪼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할 때 다음 세대가 이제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제가 설교를 들을 때 주의사항 하는 그 글을 읽으면서 5가지가 있더라고요. 설교를 들을 때 주의사항. 첫째, 설교자가 성경에서 바르게 잘 전달하고 있는가를 이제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런데 마지막 시대에는 흐리게 설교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의 귀만 달달하게 하는 이런 설교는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우리 성도님 따라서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합시다. 아멘. 여러분이 세워져야 다음 세대가 세워지니까. 두 번째는 설교를 들을 때 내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아, 내 생각이 이게 맞은데 그렇게 해도 주님 의지할 수 있는 이끌림이 없다면 그 설교는 좋은 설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 성령님이 조명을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깨닫지 못했는데 아, 저 말씀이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이다면서 평소에 들었지만 무감각하게 가던 이러한 일들이 말씀이 성령님을 조명을 받으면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깨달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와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 깨닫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 따랐습니다. 나의 잘못을 지적하면 좋은 설교입니다. 아멘. 그냥 나는 이건데 그러면서 교주주의로 앉아서 말씀의 모든 일들 딱딱 재단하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신상이나 저의 신상이 별로 좋은 것이 없어요. 여러분이 말씀을 잘 듣고 지적된 상황이면 내가 고쳐야겠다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고쳐나갈 때 그 사람은 좋은 이러한 가정으로 이제 다음 세대를 이끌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따랐습니다. 설교를 들은 이후 그 말씀으로 내가 성장하고 있는가? 아멘. 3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그렇게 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말씀 듣고 내가 변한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이 스스로 체크합니다. 그게 내 마음에 새기고, 따라서입니다. 내 마음에 새기고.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말씀을 적용하면서, 제가 한 얘기 아니에요. 이게 설교를 들을 때 주의사항 5가지인데 여러분이 한번 잘 여러분과 적용해 보시고 저도 적용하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뭘 하냐면 미간에 표를 삼고 내 손목에 매고 문설주에 기록하고, 이제 이것이 이루어질 때 자녀들은 아, 우리 부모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와 주 안에서 따랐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여호야다가 됩시다. 아멘. 그러면 그 다음 세대에도 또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것이다 하면서 우리 어머님이 위기를 만났을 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귀한 사실이 이제는 우리가 하나하나 발견하면서 다음 세대에도 연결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 창대교회 전 성도님이 주님 안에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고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창대교회 우리 성도님의 가정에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리는 다음 세대를 준비하며 우리 주일학교에서는 그것을 더 열심히 해서 아름답게 꽃을 필 수 있도록 이 6월의 모든 일들을 준비하고 7월에 영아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회까지 수련회를 통해서든지 교회 학교를 통해서든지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도우시고 주관하실 줄을 믿습니다. 제가 충격적인 것은 우리 교사 헌신 예배를 드려달라고 우리 임광호 목사님이 공주에서 목회를 하는데 자꾸 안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그래도 초청을 했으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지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본인 교회도 주일학교가 없고 공주지방 자체에도 지방애가 모여있는데 주일학교가 50명밖에 안 되더라는 거예요. 저도 그 소리를 듣고 이게 학문적으로만 듣던 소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야, 마지막 시대에 다음 세대를 지키는 것, 주일학교를 지키는 것, 어린이를 지키는 것이 이게 상당히 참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저도 피부로 느끼면서 저도 충격을 받았어요. 본인도 참 안타까운 설교를 하면서 그전에는 정말 청대미 하나만 가지고도 동네 한 바퀴 돌면서 북치고 돌아다니면 동네 애들이 다 딸려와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 문화가 발달했기 때문에 교회 학교에서는 그 문화의 재미에 세상의 모든 일들을 우리가 충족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교회 학교 자꾸 무너진다는데, 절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으로 양육하면 그 자녀는 다음 세대의 비전과 꿈을 가지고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창대교회는 따랐습니다. 창대교회는 주일학교를 소망을 가지고 가르칩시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가정에도 7월 첫째 주에는 믿던 안 믿던 의도적으로든 어떤 모양으로든지 여러분이 이 자리에 같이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이런 것이다 하면서 여러분이 삶으로 보여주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얘기하고 그러면 그 자녀들은 말씀이 역사하기 때문에 이제 소망을 가지고 다음 세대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귀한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따랐습니다. 창대교회 주일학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할 귀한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하나님, 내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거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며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외적으로 미간에 표를 붙이고 손목에 매이게 도와주시고 기둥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부착돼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는 확실한 증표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도와주셔서 다음 세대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는 전 성도의 가정으로 창대교회로 이 한국 땅에 아름다운 주일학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예수님께 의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